핸드폰 계좌까지 인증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조작한 사진 띄워놓고 인증이라고 하는 유튜버랑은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 아더코인 홀더 여러분들, 김 대표입니다. 지금 아더코인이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위로 상승을 못 해주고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검은색 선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쵸? 이 검은색 선이 사백 일 선이기 때문에 이 가격 위에 있어야 상승 추세로 이 아더코인이 다시 한번 날아갈 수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전으로 돌아갔을 때 여기에서 정확하게 검은색 선에서 저항맞고 아래로 쭉 빠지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이 백 원까지 내려오려다가 중간에 스탑하고 꼬리를 만들면서 반등을 보여줬는데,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아직까지 백 원에서 매수하는 관점이 유효한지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, 지금 보면은 이 아더코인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번 더 말씀드렸던 백십오 원의 매물대가 있어요. 지금 저항을 맞고 빠지고 있는 이런 파란 선의 매물대인데, 제가 이거를 이 전으로 돌아갔을 때 백십오 원에서 큰 반등을 보여줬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지나 저항의 힘이 셀 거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번으로 돌아와서 보게 되면요, 이 백십오 원 근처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제가 이런 걸 분석하는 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인증을 좀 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제 분석에 신뢰가 생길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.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못 덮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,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없을 거예요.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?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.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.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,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. 오늘은 아르고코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건데, 제가 이 아르고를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렸어요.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유월 이십삼 일 아르고 보내드리고 매수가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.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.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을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. 일단 문자를요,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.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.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핸드폰에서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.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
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홉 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, 아무리 바쁘더라도요 아홉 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십 퍼센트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요 삼 분이면 돼요. 이렇게 삼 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이 번호로 문자 삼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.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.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십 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저한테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. 그리고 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저한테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은 저는 돈 안 받습니다. 아시겠죠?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아르고코인이 한 시간 이십오 분 만에 아홉 시부터 열 시 이십오 분까지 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홉 시가 되자마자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십 퍼센트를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문자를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문자를 안 보내드린 게 아니고요. 제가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. 근데 문자 보시면은 실제로 매일매일 문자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뭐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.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들이 문자 삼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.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공일공 이팔오팔 팔공공팔 맞죠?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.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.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. 지금 시간이 유월 이일 오전 열 시예요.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. 이미 천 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다시 아더코인으로 돌아와서요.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오늘 아더코인이 상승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아까도 처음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죠. 이 검은색 선 위로 올라가면은 상승 추세에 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항이나 지지의 힘이 굉장히 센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게 바로 백이십삼 원이에요. 백이십삼 원에 이 검은색 선이 위치해 있는데 오늘 상승을 보여줬을 때도요 이 검은색 선에서 저항을 맞고 아래로 쭉 빠지면서 음봉으로 전환이 됐어요. 그만큼 저항의 힘이 굉장히 센 곳인데 결국에 이 아더코인은 여기를 뚫지 못하면은 큰 상승을 보여주기는 어렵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에 상승하기는 불가능하니까 백 원하고 구십 원까지 내려왔을 때 여기서 물량을 천천히 잡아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가 처음에 이거에 대해서 관점이 유효한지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백 원하고 구십 원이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아더코인을 백 원하고 구십 원까지 기다리는 게 좀 지치고 힘드실 거예요. 계속해서 손실이 더 커지는 그런 상황이실 텐데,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아더코인을 보고 계실 때가 아니라 아더코인이 백 원까지 내려올 때, 그러니까 백 원의 알림 설정을 해두시고 지금은 다른 코인들로 눈을 돌리셔야 되는 시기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제 백 원까지 내려올지 이거를 계속 지켜보고 계지 마시고 그냥 백 원하고 구십 원에 알림 설정 해 놓으신 다음에요, 이 가격이 오면은 그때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. 대신에 알림 설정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라는 소리가 아니고요. 지금 코인 시장을 보게 되면은 이 아더코인이 안 오르는 거지 다른 코인들은 다 오르고 있습니다. 올라가는 코인들은 다 오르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중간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영상 있죠. 결국에 저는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이 하루에 십 퍼센트씩 시드를 불려나간다고 하면요, 여러분들이 아더코인이 백 원까지 내려왔을 때 더 많은 자금으로 물타기를 해가지고 평단가를 더 극한으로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. 아니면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더 많은 시드를 들어가서 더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지금은 아더코인을 보고 있을 때는 아니다. 아더코인은 그냥 백 원이 왔을 때 여기 알람 설정 해두시고 알람 울리면 그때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아직까지는 이 관점에 변함이 없으니까 백 원하고 구십 원 이 가격에 알람 설정을 좀 해두시고요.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백 원하고 구십 원에서 물량을 잡으면 어디서 물량을 덜어내야 되냐, 이것도 말씀을 드렸어요. 일단은 백십오 원에서 물량을 칠십 퍼센트 덜어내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이전으로 돌아가서 봤을 때 이 백십오 원이라는 가격이 큰 폭등을 보여줬던 그런 마지막에 지지의 매물대이기 때문에 지금으로 돌아와서 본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저항이 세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 한 번만 있었던 게 아니라 최근에 백십오 원에서 계속해서 매물대를 쌓았어요. 백십오 원하고 백이십삼 원 검은색 선 이 매물대 사이에서 매물을 엄청나게 쌓았습니다. 그렇다는 거는 백 원까지 뺐다가 백십오 원까지 올렸을 때 저항이 한번 세게 나올 수가 있다. 당연히 저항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칠십 퍼센트 물량을 익절을 하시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물량은 백이십삼 원까지 가져가시는 겁니다. 백십오 원에서 뭐 저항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만들면서 백이십삼 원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백십오 원에서 칠십 퍼센트 물량을 익절하고 만약에 여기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을 때 추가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시드를 만들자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에서는 백십오 원과 백이십삼 원 이 가격을 좀 기억을 하시고 백십오 원에서는 칠십 퍼센트 그리고 백이십삼 원에서는 나머지 삼십 퍼센트 물량을 다 익절을 하시는 겁니다. 그리고 눌림목이 왔을 때 여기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가는 거예요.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대응을 잘 하신다고 하면요, 아무리 위에 물려 있다고 하더라도 평단가를 극한으로 내릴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더 빨리 탈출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를 좀 기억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고요. 제가 이 눌림목의 가격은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가 왔을 때 매도 물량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그런 걸 좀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일단 이번 영상은 백 원과 구십 원 이 매수가와 백이십삼 원과 백십오 원 이 목표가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